이 백복령은 이제 소변불리나 설사, 그리고 심원성 수종이나 신장염, 신장염 수종이나, 그리고 어, 암성복수, 각기병부종 이런 등 이런 것에 수종으로 어, 인한 그런 여러 가지 증상들의 효과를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약재가 되겠습니다. 이게 복령 같은 경우는 소나무를 벌채하고 난 후에 한 삼 년에서 십 년이 지나면 뿌리에서 그 복령이 이제 기생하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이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종의 어, 버섯 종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간벌을, 간벌하고 벌채를 하고 난 삼 년에서 십 년 정도에 이제, 이제 찾아볼 수 있는 건데, 일반적으로 이 쇠꼬챙이 같은 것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쿡쿡 찔러봐 가지고 거기에 그 복령을 찾는 경우들이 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복령의 껍질은 이제 복령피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그 복령피 안에 들어있는 부분을 이제 우리가 복령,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어, 색깔이 하얀색이면 백복령이라고 이야기하고, 붉은색인 경우에는 이 적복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적복령과 백복령은 모두 다 약으로 쓰는데요. 일반적으로 약성은, 어, 평이하면서 맛은 달고 또, 어, 덤덤합니다. 덤덤하기 때문에 복령 같은 경우에서는 약선을, 약선에서 아주, 어, 자주 사용하는, 어, 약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령 같은 경우를 그 일반적으로 신농본초경에서 이제 평하다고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 어, 이 복령 외에 또 송서라고도 불리고 송영이라고도 불리고, 어, 옥령, 송목서, 복토라고도 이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복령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소나무가 자라고 있는 곳에서는 이제 어디서나 이제 다 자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복령을 보면서도 이제 그 백복령이 이 만들어지고 있는 생태 환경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어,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그 복령이 과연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요즘 그 재배, 하우스 안에서도 재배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복령 균사를, 어, 죽은 소나무에다가 해가지고 또 키우고 있는 이제 이런 그, 것도 재배도 이제 가능하다고 이야기하는데, 백복령이 과연 그 국내산인지 수입산인지 이런 부분들도, 그리고 평야에서 재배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고산지에 있는, 어, 그런 곳에서 직접 그 생태적으로 자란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꼭, 어, 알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소나무 같은 경우는 이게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그 웬만하면은 모든 그 식물들 같은 경우에 거의, 어, 식물 한 가지가 거의 종류로 보면 한 이백 가지, 삼백 가지 이상이 되는데, 이 소나무도 이제 그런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소나무는 크게 나누면 이제 적송하고 해송으로 나눕니다. 근데 이 적송과 해송으로 나눠 놓고 난 다음에 거기에서 흑송, 뭐 백송, 황피금송, 뭐 황금소, 황금소나무, 그 다음에 뭐 금강송, 단송, 처진소나무, 뭐 용소나무, 도깨비 방망이 소나무, 뭐 긴 혹송, 뭐 이런 그, 아, 긴 흑송입니다. 이런 그 여러 가지 이름들을 이제 가지고 있는데, 그 생김새와 그 모양에 따라서, 그리고 그거, 그 소나무가 자라고 있는 생태 환경에 따라서, 어, 이렇게 이게 불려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뭐 백복령이면 백복령이지 뭐 이것저것 따지느냐 이렇게 하실 것이 아니고, 어, 소나무는 이 일단 그 백복령이라고 복령이라고 하는 것이 소나무가 예, 이제 간벌되어지고 난 다음에 어찌 보면 죽은 소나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그 소나무의 뿌리에서 이제 한 소나무가 간벌되고 나서 삼 년에서 십 년 사이에 그 뿌리에서 생기는 혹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 소나무가 어떤 종류인지, 그리고 그 소나무가 어떤 지역에서, 어, 자라고 있었던 내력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아는 것은, 어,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약선을 공부하면서, 어, 본초, 약선 본초학을 공부한다고 한다면, 어, 공부하는 방법이라든지 이해하는 방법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예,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어, 이 소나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대지방과 한대지방에 폭넓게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해안 지역에서도 자라는 것에 의하게 되면 내륙 지역에서도 이렇게 자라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지역에 따라서 그 지역과 적응을 하면서 그 지역에 맞는 이 파워와 힘을 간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아무튼 우리가 그 모든 식재료를 볼 때 그 환경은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게 아주 사소한 들풀이, 들풀일지라도, 그리고, 어, 몇백 년 동안 그 환경에서 계속 자라고 있는 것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모두 다 어떤 환경 속에서 자랐는가, 그 환경의 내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 내력들을 이해할 때 비로소 그 식재료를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예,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너를 알고 나를 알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쓰려고 하는 식재료의 성질과 특성을 충분히 이해를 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그 식재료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식재료의 활용 범위 자체가 굉장히 확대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기훈 선생님께서 니키다 소나무는 일본 소나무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어, 니키다가 뭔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 일반적으로 어, 장관 소나무 종류는 굉장히 많이 있죠. 그리고 그 소나무가 아, 잘리고 난 그 나무의 뿌리에 예, 예, 복령이 자란다는 거, 참 아픈 사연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아픈 것을 극복하고 또 사람에게 큰 어, 유익한 부분으로 다가온다는 것 자체는 어, 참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아무리 아무리 예, 잘라버리고 아무리 예, 죽인다 하더라도 이 나무는 아낌없이 우리 인생들에게 뭔가를 남기고 또 우리 인생들에게 적합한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참 오묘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자, 복령에 대한 부분을 보게 되어지면 일단은 이 복령은 평, 평한 맛이 이제 달, 달면서 담담하지만 성질은 평하다. 그리고 심장과 비장과 폐장과 신장으로 그 귀경을 가지고 있다. 아, 가장 첫 번째가 되는 그 효능으로서는 아, 비장을 세우면서, 비장을 세우면서 물이 잘 흐를 수 있도록 우리 몸에 물이 잘 흐르게 한다. 이 비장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있는 영양분들, 우리 몸이 흡수한 영양분을 잘 적재적소에 운-, 운반하는 일을 잘한다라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또 이 심장을 안정시켜서 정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항노 항암 작용이 있죠. 노화와 암을 예방하는, 이제 극복해내는 그런 것이 있고, 몸속에 있는 그 종류들을 이제 없애는 그러한 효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뇨나 간장병이나 비만증, 그리고 그 기름이 많이 이제 흐른 이제 지, 지일성, 지일성 탈모에 아주 적합한 식품이다. 말 그대로 이 물을 극복, 물을 극복해 내는 거예요. 정신적인 부분들, 스트레스적인 부분들을 극복을 해내고, 어, 늙어가고 암적인 거, 그리고 몸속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종류 같은 것들을 없애는 그러한 힘이 이 백복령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적인 연구에 의하게 되어지면, 어, 백복령은 면역력 증강에도, 그리고 심리 안정 효과가 있고, 이뇨작용과 당뇨 예방 및 치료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만성위장병 치료에도 상당히 큰 역할을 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이, 그, 백복령을 가지고 약선으로 우리가 활용을 하게 되어지게 되면, 이 복령 대추죽이나 복령죽이라든지, 어, 복령 산사떡이라든지, 이 복령 가물치탕 같은 경우가, 아, 우리 약선 속에서 전해 내려져 오고 있죠. 어, 그리고 요즘은 복령이 재배되어지기 시작하면서 복령을 이용해서 현대적인 음식으로 이렇게 바꿔나가는 부분도 있는데, 요즘 조금 찾아보니까 복령 두부선이, 어, 그나마 참 많이 이제 이용되어지고 있는, 어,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복령 두부선 같은 경우를 이제 사 인분을 만든다고 생각할 때, 두부 한 모에 닭고기 십 그램, 그 다음에 당근, 죽순, 그리고 뭐 표고버섯, 달걀 흰자, 어, 다진 마늘, 다진 파, 어, 그리고 통깨, 이런 식물성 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또 복령가루하고 저령가루, 그 다음에 차전자, 택사, 물 네 컵을 이용해 가지고 이 두부찜을 만드는 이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두부선이라는 이야기는 두부찜이라는 이야기도 같이 쓸 수가 있어요. 어, 복령가루하고 저령, 그럼 저령은 뭐냐? 저령은, 어, 이건 이제 참나무 기생하는 일종의 버섯 종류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복령에 비해서 이뇨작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더 강력한, 어, 힘이 있는 걸로 해서 몸속에, 몸에 이제 습이 많이 있는 분들의 물을 빼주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부기가 많이 있다든지 수종이 많이 있다든지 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이제 복령이나 이제 이런 부분을 쓰거든요. 근데, 어, 이 복령에 저령이 더해지게 되어지면 훨씬 더, 어, 그 효과가 더 발휘되어지는 거죠. 이 복령을 붙인 부분에 영자가 붙어 있는 거 보게 되면 이제 그 소나무가 아니라 이제 그 다른 그 나무의 다른 식물의 뿌리로 있는 토복, 토복령이라고 하는 게 또 있어요. 근데 이 토복령 같은 경우는 청미래 덩쿨 그 뿌리를 이제 토복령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것도 역시 어, 이뇨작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수종 같은 거라든지 이런 부분들 제거하면서 또 강장작용을 아주 대단히 그 막, 막강하게 해내는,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복령을, 복령과 저령 그리고 두부를 이용해서 복령 두부, 두부선, 두부찜을 만드는 과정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어, 캡처를 해 두셨다가 한번 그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실 수도 있지 않겠냐 싶어서 제가 소개를 드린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복령 용안육 라면을 한번, 라면 하면 그건 저 그, 그 약선 아는 사람이 먹어서는 안 될 거 뭐 이런 식으로 생각들을 딱 접어버리게 되어지면 상당히 위험하다고 우리는 수업에서 늘 말씀드렸죠. 어, 햄버거 같은 경우도 어, 이건 나쁜 뭐 정크푸드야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면 우리는 갈 길을 잃습니다. 그러나 어, 아무리 정크푸드처럼 사람들이 만들어버렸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걸 약이 되게 만들어야 되고, 약이 되게 하기 위해서 어, 약이 될 수 없게 만들었던 조리법을 우리는 또 다른 형태로 바꾸는 것도 상당히 우리가 해야 될 몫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 계속 했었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그런 차원에서 어, 라면도 역시 여러분들이 한번 복령을 이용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참 어떨까라는 그런 마음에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이 복령 용안육 라면 같은 경우에는 라면 스프를 사용하지 않고 라면 사리만, 라면 사리 네 개, 멸치 십오 그램, 복령 삼십 그램, 용안육 십오 그램, 부추 육십 그램 이렇게 쭉 해서 생수 이제 열 컵 해서 어, 재료를 손질하고 이 조리를 해나갑니다. 첫 번째는 어, 이제 조개는 깨끗이, 깨끗이 이제 손질을 하여서 멸치와 함께 생수 열 컵에 약, 약한 불에서 끓이다가 거품을 걷어내고, 두 번째 국물을 다른 냄비에 옮겨 담고 조개는 해감을 빼고 냄비에 넣습니다. 그리고, 어, 그 물에 복령과 용안육과 물을 넣어서 끓입니다. 그리고, 어, 준비된 라면사리는 삶아서 물기를 제거합니다. 부추는 손질을 해서 씻은 후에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썹니다. 그리고 여-, 여섯 번째로 콩나물을, 어, 그, 잘, 그, 머리 부분을, 그리고 아예 밑에 부분을 이제 그, 이제 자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삼과, 즉 라면, 아니, 그 용안육과 라면 사리에 있는 부분과 함께 같이 넣어서 이제 끓이는 거죠. 그 다음에 부추와 다진 파를 넣고 다시 한번 이제, 이제 기름 방법을 통해 가지고 이제 복령 용안육 라면을 이제 완성을 하는 겁니다. 어, 많은, 이게 굉장히 이제 건강한 라면으로 변한 것 같지 않으세요? 어, 여러분들, 어, 전혀 건강하지 않은 것 같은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한 음식, 약이 되게 하는 음식의 형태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음식의 형태로 바꾸는 작업들을 여러분이 해나가시면서, 어, 약선의 에, 그 확장 폭을 여러분이 더 늘릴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백복령에 대해서 이 신농본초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먹으면 귀신을 안정시키고 정신을 키우고 장수한다. 어, 소나무도 신농본초경에 보게 되어지면 신농본초경의 상약의 가장 첫 번째 부분에 먼저 놓입니다. 그래서 어, 신선들이 먹는 이제 음식으로 해서 나오는데, 물론 소나무로 해서 올라오는 건 아니고 솔이파리가 신농본초경의 제일 번으로 이렇게 등장을 한다고 그럽니다. 저도 그 신농본초경의 제일 번을 제가 제 눈으로 확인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정확히 확인을 해서 그, 그걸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명의본록에서는 그 복령에 대해서 소갈을 멈추게 하고, 즉, 이 저기서 소갈이라는 이야기는 이제 당뇨죠. 당뇨를 멈추게 하고, 잠을 잘 자게 하고, 속을 편안하게 하고, 소변을 잘 통하게 하며, 담과 물을 분리하여 수종을 해결하고, 가슴과 배를 잘 통하게 하여 오장을 조절하고, 신장의 사기를 없애고 기력을 튼튼하게 하며 정신을 안정시킨다. 정신을 안정시킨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 신농본초경에 의해서 명의블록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약성론이라고 하는 곳에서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구역질을 멈추게 하고 심신을 안정시킨다. 폐에 담을, 담이 차거나 담이 있거나 어린이의 경기를 치료하고 심복, 이 심장, 심장과 이 복부가 창만한 것을 치료한다. 그렇게 아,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화자 본초에도 보게 되면 이제 오로 칠상을 치료하고 안태작용이 있다. 이 이야기는 이제 그 우리가 임신했을 때 태반이 안정돼야 어 이제 아이가 제대로 이제 태어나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어 태반을 안정시키는 것이 안태작용입니다. 그리고 허리와 무릎을 편하게 하고 심장을 열고 지력을 강하게 하며 건망증을 멈추게 한다. 여기도 이제 정신적인 부분의 안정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종류의 책들 속에서도 보게 되면 어, 이 역대의 양생가들이 복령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떡이나 빵이나 죽이나 만두 등을 만들어 먹었다. 물론 이제 그렇게만 한 것이 아니라 또 술도 담궈서 먹기도 했죠. 어, 뭐 떡으로 만들기 편하고 빵으로 만들기 편하고 죽으로 만두 등으로 만들기에 편하기 때문에 예, 또 이 복령을 활용했을 수도 있지만 이 복령이 무엇보다도 노화를 방지하면서 또한 정신을 안정시키고 온갖 물에 관련되어진 어, 수종에 관련되어진 이런 부분들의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이제 사용을 한 거죠. 그러나 지금 현재는 이, 이 복령에서, 복령에서 어, 찾을 수 있는 그 노화 방지 물질이라든지 항암 물질들, 그리고 심장의 근육 수축력을 강하게 한다든지 간장을 보하면서 세포 괴사를 막고 또한 혈당을 낮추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라도 우리는 이 복령을 어, 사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이 떡이나 빵과 죽이나 만두 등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복령이 이 담담하면서도 약간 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기존의 요리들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효능을 집어넣을 수 있다, 효능을 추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봤을 때 복령은 좌우간 약선 요리에서는 굉장히 기가 막힌 식재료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기훈 선생님이 백설기 좋아요라고 말씀하셨는데, 백설기 같은 데다 넣어놓으면 어, 오로 칠상을 치료하면서 안태작용이 있고 허리와 무릎을 편하게 하고 심장을 열고 지력을 강하게 하면서 건망증을 없애하고 항암작용과 노화 방지와 심장 근육 수축력을 강하게 하고 간장을 보하고 세포 개선을 막고 혈당을 낮추는 그런 작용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저 백설기를 만드는 거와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물론 이 백설기만 있겠어요. 떡 종류가 뭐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빵도 역시 마찬가지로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되잖아요. 죽도 그러고 만두도 그러고. 그렇다 한다면 복령을 이용을 해서 어 여러 가지 음식을 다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식품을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식재료들이 그렇게 맛이 변형되지 않으면서 기존의 에, 음식들의 에, 모습들을 그리고 형태들을 변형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러나 효능들은 강화시키면서 쓸만한 아, 최고의 식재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소문 선명 오기편에 보게 되어지면 오로에 대해서는 오로가 뭐냐, 칠상이 뭐냐에 대한 부분을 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혈이 손상당하고 살이 손상당하고 근육이 손상당하고 기가 손상당하고 뼈가 손상당하고 비장이 손상, 간이 손상당하고 신장이 손상당하고 폐를, 폐가 상하고 심장이 상하고 또한 그 몸이 상하고 <laughs> 정신적인 부분이 상하게 될 때 이 오로 칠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 이런 부분을 상하게 될 때 아무 맛도 없는 것 같은 어, 백복령이라고 하는 이 친구를, 이 친구를 떡으로 만들어 먹든 빵으로 만들어 먹든 죽으로 만들어 먹든, 아, 죽을 써 먹든 만두로 빚어 먹든 얼마나 좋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건 그 굉장히 약선에 사용하기에 너무나 너무나 적합하다. 여러분들 어, 또 이렇다 하니까 이제 죽은 소나무 밑에 이제 쇠꼬창이 이제 꾹꾹 찔러가면서 이제, 이제 온 산을 이제 누비고, 혹시 이제 이, 저 이기훈 선생님 혹시 안 그러는가 모르겠어요. 김홍희 선생님도 <laughs> 혹시 그러시지 않을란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 그 이 백복령은 약선을 하는데, 약선 재료로 사용하는데 굉장히 굉장히 편한 대단히 좋은 재료다.
어, 밀가루를, 뭐 가루를, 밀가루를 이용하는, 어, 가루를 이용하는, 어, 모든 음식에는, 에, 살짝 살짝 집어넣으면 뭐 그게, 어, 한 테이블 스푼이든 한 티스푼이든 아니면 한 컵이 됐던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서 충분히 효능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 바로 복령은, 어, 오로칠상 그냥 만병통치. 아무리 근데 아무리 만병통치 만병통치 해도 사용 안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사용하게 되어지면 아무리 작게 써도 아무리 작게 써도, 어, 끝을 볼 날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약선을 시작하면서 무엇보다 약선 공부를, 약선 지식을 많이 집어넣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내가, 어, 공부하고 내가 느꼈던 것을 실천하는 게 바로 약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리는, 어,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로, 어, 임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복령에 대한 그 영양적인 가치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또 그 지금 현대적인 연구에서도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대표적인 부분으로, 어, 복령 같은 경우는 이 그 식용적 효과 자체가 이제 그 종기 같은 경우들이라든지 몸속에 있는 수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굉장히 효과가 뛰어나고, 또 그, 그 혈압을 낮추는데, 아, 그다음에 면역력을 높이는데 굉장히, 아, 많이 사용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